안녕하세요. 영탁의 오랜 팬으로서 여러분과 함께 이 특별한 이야기를 나누게 되어 무척 기쁩니다. 영탁의 음악과 열정, 그리고 그의 팬덤인 영블루스의 뜨거운 사랑은 저에게 큰 영감을 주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영탁의 이십 년 여정을 되돌아보며 그의 음악이 어떻게 수백만 명의 마음을 사로잡았는지, 그리고 팬들의 사랑이 어떻게 그의 성공의 원동력이 되었는지 함께 탐험해보려 합니다. 자, 이제 영탁의 세계로 들어가 볼까요? 영탁을 이야기할 때 우리는 단순히 한 명의 가수나 아티스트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열정과 끈기, 그리고 음악에 대한 무한한 사랑의 상징입니다. 이백십팔 점 칠칠칠 표라는 놀라운 득표수로 스타 랭킹 위 스타 트롯 부문에서 정상을 차지하며 영탁은 자신이 단순한 스타가 아니라 수백만 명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드는 불꽃임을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이 숫자는 단순한 성적이 아니라 팬 커뮤니티인 영블루스의 열정적인 지지와 사랑, 그리고 단합의 증거입니다. 영탁과 오랜 시간 함께해온 팬으로서 그의 여정을 지켜보며 느끼는 자부심과 감동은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습니다. 어려움 속에서 시작된 그의 첫걸음부터 오늘날의 정상에 이르기까지 영탁은 음악뿐만 아니라 진심 어린 마음과 절대 포기하지 않는 정신으로 감동적인 이야기를 써내려갔습니다. 영탁, 본명 박영탁은 한국의 평범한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그는 음악, 특히 한국의 전통음악 장르인 트롯에 특별한 애정을 보였습니다. 트롯은 주로 올더 세대에게 사랑받는 장르였지만 영탁은 그 소박하고 친근한 멜로디 속에서 삶과 사랑, 꿈에 대한 이야기를 발견했습니다. 또래 친구들이 케이팝에 열광할 때 영탁은 트롯의 진솔한 가사와 멜로디에 푹 빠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성공의 길은 결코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영탁은 큰 지원이나 화려한 무대 없이 어린 나이에 연예계에 뛰어들었습니다. 그는 지역 카페에서의 소규모 공연부터 시작해 기회를 잡기 위해 수많은 오디션과 음악 경연대회에 참가했습니다. 때로는 꿈이 너무 멀게 느껴졌지만 영탁은 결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음악은 제 호흡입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노래할 수 있다면 멈추지 않을 겁니다. 수년간의 노력 끝에 영탁은 슈퍼 슈퍼라는 곡으로 대중의 주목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이 곡은 현대적인 트롯 스타일을 담은 활기찬 멜로디로 빠르게 히트곡이 되며 영탁의 이름을 널리 알렸습니다. 이어서 사랑 오케이와 지행 이하 같은 곡들은 깊이 있는 감성과 진솔한 가사로 듣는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영탁의 노래는 각기 다른 색깔을 지녔지만 모두 진심과 공감이라는 공통점을 공유합니다. 영탁의 커리어는 단순히 노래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다재다능한 아티스트로서 작곡과 제작, 연기까지 도전하며 자신의 역량을 확장했습니다. 이모탈 송즈나 트롯카 다스 라이징 같은 인기 티비 프로그램에서 엠씨로 활약하며 그의 다재다능함과 유연성을 입증했습니다. 영탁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끊임없이 성장하는 아티스트였습니다. 이십 년 감동으로 가득한 여정. 이공이오 년은 영탁의 데뷔 이십 주년을 기념하는 해입니다. 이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 그는 꿈을 안고 시작한 소년에서 트롯의 아이콘으로 거듭났습니다. 영탁은 팬미팅에서 종종 힘들었던 순간들을 회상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가끔 지칠 때도 있었지만 팬들의 사랑이 저를 다시 일으켜 세웠습니다. 여러분의 눈빛과 박수를 볼 때마다 저는 혼자가 아니라는 걸 알았어요. 영탁의 이십 년은 성공의 이야기일 뿐만 아니라 끈기와 감사, 그리고 자기 믿음에 대한 교훈입니다. 그는 열정과 노력으로 모든 꿈이 현실이 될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영블루스 커뮤니티 영탁의 심장. 영탁을 말할 때 영블루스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영블루스는 영탁의 공식 팬덤으로 단순히 그의 음악을 사랑하는 이들을 넘어 하나의 가족과도 같은 커뮤니티입니다. 이들은 기쁨과 슬픔을 나누며 영탁을 향한 사랑을 함께 키워갑니다. 영블루스의 단합은 스타 랭킹에서의 놀라운 결과로 나타났습니다. 이백십팔 점 칠칠칠 표라는 기록은 그들의 헌신과 열정을 보여줍니다. 각 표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영탁에게 보내는 사랑의 메시지이자 그를 언제나 지지하겠다는 약속입니다. 영블루스의 사랑은 단순히 음악을 즐기거나 이벤트를 참여하는 데 그치지 않습니다. 그들은 영탁의 진심에서 영감을 받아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활동을 펼칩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활동 중 하나는 산타클라우스 팬그룹이 우양 파운데이션을 통해 홀로 사는 마흔 명의 어르신들을 위한 생일 파티를 개최한 일입니다. 이 행사에서 팬들은 작은 선물과 생일 케이크, 따뜻한 축하 메시지를 준비했습니다. 웃음과 따뜻한 악수, 행복의 눈물로 가득한 분위기 속에서 한 어르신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큰 가족이 생긴 기분이에요. 영탁과 여러분은 정말 천사 같아요. 이러한 활동은 단순한 선물이 아니라 영탁과 그의 팬덤이 지역사회에 전하는 따뜻한 마음의 증거입니다. 이외에도 영블루스는 자선 모금, 어려운 이웃 지원, 환경보호 캠페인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영탁의 가치를 실천합니다. 그들은 영탁의 진심과 감사를 본받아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기 위해 노력합니다.
이천이십오 영탁 팬콘 영원공원, 잊을 수 없는 순간, 눈부신 무대의 밤. Youngblues 팬클럽 창립 일 주년을 기념하는 이천이십오 영탁 팬콘 영원공원은 영탁의 커리어에서 잊지 못할 이정표가 되었습니다. 화려한 조명과 다채로운 배너로 장식된 무대, 수천 명의 팬이 만들어낸 열기 넘치는 분위기는 그야말로 환상적이었습니다. 영탁이 환한 미소와 강렬한 보컬로 무대에 등장하자 관객들은 열광했습니다. 그는 슈퍼 슈퍼로 공연을 시작하며 모두를 자리에서 일어나게 만들었습니다. 이어서 사랑 오케이 같은 발라드로 관객을 감성의 여정으로 이끌며 열정과 고요함을 오가는 무대를 선사했습니다. 이 팬콘의 특별함은 음악뿐 아니라 영탁과 팬들 간의 진심 어린 교감에 있었습니다. 공연 중 한 코너에서 영탁은 무대에 앉아 팬들과 친구처럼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는 커리어의 어려웠던 순간들과 포기하고 싶었던 때를 솔직히 털어놓으며 영블루스의 사랑이 자신을 어떻게 일으켜 세웠는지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이 오늘 제가 여기 있는 이유입니다. 영탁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여러분의 미소와 눈빛은 제가 계속 노래하고 꿈꾸게 만드는 힘입니다. 이 말에 많은 팬들이 눈물을 흘렸고 일부는 영탁, 우리가 늘 여기 있을게요 라는 메시지가 적힌 플래카드를 들었습니다. 이 순간은 단순한 공연을 넘어 영탁과 팬들 간의 깊은 유대를 보여주는 시간이었습니다. 공연은 영탁과 영블루스가 함께 지행 이하를 부르며 절정을 맞았습니다. 수천 명의 목소리가 하나가 되어 울려 퍼진 이 순간은 그곳에 있던 모든 이들에게 영원히 잊히지 않을 추억이 되었습니다. 영탁은 가수뿐 아니라 뛰어난 작곡가입니다. 그는 자신의 곡뿐 아니라 다른 아티스트를 위한 곡도 작곡하고 제작하며 창의성을 발휘합니다. 그의 작곡은 다양성과 창의성으로 높은 평가를 받습니다. 경쾌한 곡부터 깊은 감성을 담은 발라드까지 영탁은 다양한 스타일을 소화합니다. 그가 작곡한 대표곡 중 하나는 별표 Why Are You Coming Out From There? 별표로 경쾌한 멜로디와 사랑의 복잡한 감정을 담은 가사가 돋보입니다. 이 곡은 상업적 성공뿐 아니라 비평가들의 호평을 받으며 영탁의 음악적 재능을 입증했습니다. 영탁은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는 드라마와 예능 프로그램에서 연기를 선보이며 자연스러운 매력을 뽐냈습니다. 전문 배우는 아니지만 그의 진솔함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엠씨로서도 그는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여러 음악 및 예능 프로그램에서 진행을 맡으며 영탁은 재치와 유머, 그리고 따뜻한 에너지로 모두를 편안하게 만들었습니다. 동료들은 그의 긍정적인 에너지가 주변을 밝게 만든다고 입을 모아 칭찬합니다. 영탁은 트롯의 전성기를 되살렸습니다. 그는 전통적인 트롯의 가치를 지키면서도 현대적인 요소를 접목해 젊은 세대에게도 매력적인 장르로 만들었습니다. 많은 젊은 아티스트들이 영탁을 롤모델로 삼으며 그의 헌신과 열정에서 영감을 얻습니다. 영탁의 음악적 유산은 단순히 곡이나 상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는 음악이 오락 이상의 힘을 가질 수 있음을 보여줬습니다. 그의 노래는 사람들을 연결하고 희망과 사랑을 나누는 매개체입니다. 스타 랭킹, 단합된 팬덤의 힘. 스타 랭킹은 팬들이 자신의 아이돌을 지지할 수 있는 플랫폼입니다. 영탁에게 이는 단순한 랭킹이 아니라 영블루스가 사랑과 단합을 보여주는 무대입니다. 이백십팔 점 칠칠칠 표라는 성과는 팬덤의 힘을 보여주며 영탁과 팬들 간의 끊을 수 없는 유대를 상징합니다. 각 표는 수천 명의 팬들이 쏟은 노력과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팬들은 투표를 독려하고 영탁의 음악을 공유하며 그의 이야기를 전 세계에 알렸습니다. 한 팬은 소셜미디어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영탁을 위해 투표하는 게 아니라 우리 자신을 위해 투표해요. 영블루스의 일원이라는 자부심을 느끼기 위해서요. 는 영탁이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수백만 명에게 영감을 주는 인물임을 보여줍니다. 이십 년을 돌아보며 영탁은 많은 이들이 꿈꾸는 성공을 이뤘습니다. 하지만 그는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최근 인터뷰에서 그는 새 앨범, 국제 콘서트, 그리고 다양한 분야에서의 도전을 준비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제 음악을 한국뿐 아니라 전 세계로 전하고 싶습니다. 그의 말은 그의 야망을 보여줍니다. 팬들은 영탁의 다음 행보를 기대하며 설렙니다. 그의 재능과 헌신, 그리고 영블루스의 사랑이 있다면 불가능은 없습니다. 그는 계속해서 새로운 정상을 향해 나아갈 것입니다. 영탁의 여정은 꿈과 노력, 그리고 아티스트와 팬 간의 영원한 사랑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영블루스는 단순한 팬덤이 아니라 기쁨과 슬픔, 그리고 소중한 순간을 함께 나누는 가족입니다. 우리 영탁의 팬들은 언제나 여기 있을 것입니다. 그의 손을 잡고 그의 음악 여정의 새 장을 함께 써내려갈 것입니다. 어떤 도전이 앞에 있더라도 영탁은 혼자가 아닙니다. 영블루스가 있고 영블루스에게 영탁이 있기 때문입니다. 영탁은 단순한 스타가 아닙니다. 그는 수백만 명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드는 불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사랑으로 그 불꽃은 영원히 타오르며 영탁을 예술의 하늘로 더 높이 띄울 것입니다. 이 성과.